여보, 제발. 오늘 벌써 5번째예요. 이제 정말 손가락 하나 까딱할 힘이 없어요. 제 목소리는 이미 쉴 대로 쉬어간 얇은 떨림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애원 섞인 목소리에도 범수 씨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 깊고 뜨거운 열기가 그 안에서 이글거리고 있었죠. 그는 제 뺨에 맺힌 땀방울을 입술로 훔쳐내며 낮게 속삭였습니다. 미안해요, 미선 씨, 정말 미안해요. 나도 멈추고 싶은데 당신만 보고 있으면, 당신의 이 살결이 내 손에 닿기만 하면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요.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안 돼요. 달콤하면서도 지독한 피로감이 마치 파도처럼 밀려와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침대 헤드를 붙잡으려 했지만 팔에는 이미 힘이 다 빠져나가 베개를 움켜쥐는 것조차 버거웠습니다. 하얀색 면 이불은 우리의 열기로 인해 이미 땀으로 묵직하고 축축하게 젖어 살갗에 달라붙어 있었고, 베개 또한 머리카락 사이사이에서 흘러내린 땀방울로 인해 지독할 만큼 촉촉이 젖어 있었습니다. 범수 씨의 거칠면서도 따뜻한 손길이 제 어깨를 다시 부드럽게 쓰다듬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움직일 때마다 그의 탄탄한 근육이 제 몸에 닿아왔고 그 열기는 식을 줄을 몰랐습니다. 58년이라는 세월을 살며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아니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폭풍 같은 밤이었습니다. 이제 저에게는 저항할 힘도 도망갈 의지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저 거칠게 몰아치는 그의 숨결에 제 몸을 온전히 맡기는 수밖에 없었죠. 도대체 예순을 바라보는 이 남자에게 어디서 이런 에너지가 솟구치는 걸까요? 그리고 저는 왜 이토록 무력하게 그에게 빠져들고 있는 걸까요? 20년을 혼자 죽은 듯이 살아온 저에게 이 남자는 도대체 어떤 존재이기에 제 인생을 이토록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은 걸까요? 이 기적 같고도 관능적인 이야기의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여러분은 세상 어디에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가요? 댓글로 계신 곳을 남겨주시면 그곳을 향해 여러분의 앞날의 복과 건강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저는 올해 58살의 박미선입니다. 3개월 전만 해도 저는 세상 만사 다 포기한 채 살아가는 평범한 과부였습니다. 남편을 일찍 보내고 20년이라는 긴 세월을 적막함 속에 가두어 살았던 제가 어떻게 이토록 뜨거운 불꽃 속으로 뛰어들게 되었는지 그 은밀하고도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20년이라는 시간은 참으로 길고도 무거웠습니다. 28배 결혼해 38배 남편을 간암으로 먼저 보내고 저는 꽃다운 시절부터 지금까지 줄곧 혼자였습니다. 남편이 남겨준 대학가 근처의 빌라 두 채 덕분에 경제적으로는 남부러울 게 없었죠. 매달 통장에 꽂히는 1,000만 원의 월세, 남들은 저를 복 많은 과부라 불렀지만 그건 겉모습일 뿐이었습니다. 텅 빈 거실에서 혼자 TV 소리에 의지해 밥을 먹고 차가운 침대 끝에서 잠드는 일상은 화려한 통장 잔고로도 채워지지 않는 지독한 허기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눈부신 봄날이었습니다. 노후화된 비동 3층 원룸의 리모델링 공사가 시작되던 날이었죠. 동네 부동산 사장님이 입이 마르도록 칭찬하며 한 남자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미선 씨, 이분이 한범수 씨예요. 이 근방에서 일 깔끔하기로 소문난 최고의 목수죠. 그와 눈이 마주친 찰나, 저는 마치 전기에 감전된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175cm 정도 되는 키에 세월의 풍파를 견뎌낸 듯한 단단한 체격. 무엇보다 제 시선을 강탈한 건 반팔 티셔츠 소매 아래로 드러난 그의 팔뚝이었습니다. 뙤약볕 아래서 단련된 구릿빛 피부 위로 굵은 혈관과 탄탄한 근육이 마치 살아 움직이는 지형도처럼 선명하게 드러나 있었죠. 안녕하세요, 한범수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묵직한 저음이었습니다. 그가 악수를 청하며 내민 손은 거칠고 투박했지만 제 손을 감싸는 온기는 믿을 수 없을 만큼 뜨거웠습니다. 손바닥에 박힌 딱딱한 굳은 살이 제 연약한 피부에 닿을 때마다 묘한 전율이 일었습니다. 58년 평생 남자의 손이 이토록 남자답고 든든하게 느껴진 적이 있었을까요? 우리는 함께 공사 현장인 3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앞서 걸어가는 그의 뒷모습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면 티셔츠 위로 비치는 넓고 곧은 등판, 걸음을 옮길 때마다 꿈틀대는 허벅지 근육. 저는 저도 모르게 마른 침을 삼켰습니다. 20년 동안 죽어있던 제 세포들이 하나둘 깨어나 아우성치는 기분이었죠. 방 안을 둘러보는 그의 태도는 더없이 진지했습니다. 벽을 두드려 소리를 듣고 내려앉은 천장을 꼼꼼히 살피는 그의 옆얼굴에서는 장인의 향기가 났습니다. 땀방울이 그의 관자놀이를 타고 구릿빛 목덜미로 흘러내릴 때 저는 제 심장 소리가 그에게 들릴까 봐 조마조마했습니다. 벽지는 전부 새로 하셔야겠고 천장은 나무를 덧대서 보강해야겠습니다. 바닥은 아직 쓸만하니 살리시죠. 미선 씨 생각은 어떠세요? 그가 고개를 돌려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균형을 잃고 비틀거린 저는 바닥에 놓인 무거운 공구함에 발이 걸려 앞으로 고꾸라질 뻔했습니다. 아! 짧은 외마디 비명과 함께 눈을 감은 순간 강한 힘이 제 허리와 팔을 낚아챘습니다. 범수 씨였습니다. 그의 단단한 팔이 제 몸을 감싸 안았고 제 얼굴은 그의 넓은 가슴팍에 파묻혔습니다.
은은한 땀냄새와 나무 향기가 섞인 그의 체취가 코끝을 찔렀습니다. 괜찮으세요? 어디 다친 데 없습니까? 그의 낮은 음성이 제 귓가에서 울렸습니다. 제 팔뚝을 잡고 있는 그의 손아귀 힘은 대단했습니다. 그 짧은 찰나, 제 심장은 쿵 하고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 같았죠. 얼굴이 화끈거리고 숨이 가빠왔습니다. 아, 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겨우 정신을 차리고 그에게서 떨어졌지만 그의 손이 닿았던 자리는 여전히 불꽃이 튀는 듯 뜨거웠습니다. 58세의 미망인, 그리고 60세의 목수. 이 평범한 만남이 제 인생을 통째로 집어삼킬 거대한 소용돌이의 서막이 될 줄은 그땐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일주일째 공사가 이어지던 금요일 오후였습니다. 유난히 후텁지근하던 하늘이 갑자기 낮게 내려앉더니 칠흑 같은 먹구름이 몰려왔습니다. 곧이어 콰광 하는 천둥소리와 함께 하늘에 구멍이라도 난 듯 거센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리모델링 중이던 3층 원룸은 아직 창문 보수가 덜 된 상태였죠. 아이고, 비가 들이치네. 자재 젖으면 큰일인데. 범수 씨의 외침에 저도 정신없이 방 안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거센 빗줄기가 열린 창틈으로 사정없이 밀려들어오고 있었고 바닥에 쌓아둔 값비싼 목재들이 젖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비를 맞으며 무거운 나무 판재를 안쪽으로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미선 씨, 위험하니까 저쪽으로 비켜나 있어요. 이건 제가 할게요. 아니에요. 같이 해야 빨리 끝내죠. 빗물에 젖은 나무는 평소보다 2배는 더 무거웠습니다. 둘이서 낑낑대며 자재를 옮기다 보니 어느새 우리의 옷은 땀과 빗물로 뒤범벅되어 몸에 착 달라붙었습니다. 범수 씨의 얇은 티셔츠 너머로 요동치는 근육의 움직임이 적나라하게 비쳤고 저 역시 젖은 옷 때문에 몸매가 고스란히 드러나 부끄러움에 얼굴이 달아올랐습니다. 겨우 자재 정리를 마치고 나니 방 안에는 거친 숨소리와 창밖의 빗소리만이 가득했습니다. 범수 씨가 젖은 머리카락을 쓸어넘기며 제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빗방울보다 더 차갑게 빛나다가도 저와 눈이 마주치는 순간 순식간에 뜨거운 열기로 변했습니다. 옷이 다 젖으셨네요. 감기 걸리겠어요. 그의 걱정 어린 말투에 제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제안했습니다. 범수 씨도 엉망이에요. 저희 집이 바로 위층인데 일단 올라가서 좀 씻고 옷이라도 말리시겠어요? 이 비가 쉽게 그칠 것 같지 않네요.
4층 제 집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평소보다 훨씬 길게 느껴졌습니다. 뒤에서 따라오는 범수 씨의 묵직한 발소리가 제 뒷덜미를 간지리는 것 같았죠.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저는 서둘러 수건을 내주었습니다. 욕실에서 들려오는 물소리를 들으며 저는 주방에서 떨리는 손으로 막걸리를 꺼냈습니다. 비 오는 날의 핑계였지만 사실은 제 안의 떨림을 감추기 위한 술 한 잔이 절실했습니다. 잠시 후 머리에 수건을 두른 범수 씨가 거실로 나왔습니다. 평상복으로 갈아입은 그의 모습은 아까의 거친 목수와는 또 다른 부드러우면서도 치명적인 남자의 향기를 풍겼습니다. 창밖은 여전히 천둥이 치고 번개가 번쩍이며 방 안을 순간적으로 환하게 비췄다가 다시 어둠으로 밀어넣기를 반복했습니다. 우리는 소파에 나란히 앉아 막걸리 잔을 부딪혔습니다. 미선 씨, 참 곱네요. 처음 봤을 때부터 생각했습니다. 이 빗물보다 더 맑은 분이라고. 그의 갑작스러운 고백에 제 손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막걸리 잔에 물결이 일었죠. 범수 씨는 제 떨리는 손을 놓치지 않고 덥석 잡아왔습니다. 그의 손바닥에 박힌 거친 굳은 살이 제 손등을 스치자 마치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것 같았습니다. 범수 씨. 나, 미선 씨를 그냥 집주인으로만 볼 수가 없습니다. 20년 동안 닫혀있던 제 마음을 당신이 열어버렸어요. 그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창밖의 번개가 그의 날카로운 콧날과 굳게 다문 입술을 비췄습니다. 숨결이 닿을 만큼 가까워진 순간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입술이 제 입술에 닿는 순간 20년 동안 얼어붙어 있던 제 세상이 봄눈 녹듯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의 키스는 거칠었지만 다정했고 서툴렀지만 간절했습니다. 창밖의 폭우는 마치 우리의 열정을 축복이라도 하듯 더 거세게 쏟아졌고 그날 밤 저는 58살의 나이에 잊고 있었던 여자라는 이름을 다시 찾았습니다. 그건 단순한 하룻밤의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평생을 기다려온 영혼의 부딪힘이었죠. 범수 씨와 뜨거운 사랑을 확인한 다음 날 환희로 가득 차야 할 제 마음 한구석에는 무거운 돌덩이 하나가 들어앉아 있었습니다. 바로 6개월 전부터 만나온 철물점 주인 민철 씨 때문이었죠. 그와의 관계는 사랑이라기보다 지독한 외로움이 만들어낸 상부상조에 가까웠습니다. 50대 중반의 그 역시 아내와 이혼하고 혼자였고 우리는 그저 한 달에 한두 번 만나 밥을 먹고 적막한 밤을 함께 견뎌주는 사이였습니다.
설렘도 두근거림도 없었지만 그렇다고 아무것도 아닌 사이는 아니었죠. 하지만 이제 제 안에는 범수 씨라는 거대한 태양이 떠올랐습니다. 범수 씨의 그 진실한 눈빛을 보며 민철 씨를 계속 만나는 건 그에 대한 기만이자 제 사랑에 대한 모욕이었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정리하자. 오늘 반드시 끝내자. 화요일 저녁, 저는 거짓 핑계를 대고 민철 씨를 불렀습니다. 민철 씨, B동 4층 수도꼭지가 또 말썽이네요. 잠깐 와서 봐주실래요? 잠시 후 도착한 민철 씨는 평소처럼 투박한 공구 가방을 들고 웃으며 들어왔습니다. 욕실에서 한참을 씨름하던 그가 고개를 갸우뚱하며 거실로 나왔습니다. 이상하네, 미선 씨, 수도는 멀쩡한데? 어디가 샌다는 거예요? 저는 마른 침을 삼키며 소파에 앉았습니다. 차마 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민철 씨, 사실 드릴 말씀이 있어서 불렀어요. 우리 이제 그만 만나는 게 좋겠어요. 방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민철 씨는 멍하니 저를 바라보다가 이내 쓴웃음을 지으며 공구 가방을 내려놓았습니다. 다른 사람이 생긴 거군요. 그 목수 양반인가요? 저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끄덕였습니다. 민철 씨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화를 낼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의 낮은 한숨소리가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요. 요즘 미선 씨 눈빛이 예전 같지 않았거든요. 나랑 있을 때보다 훨씬 행복해 보였으니까. 그는 순순히 물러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신발장 앞에서 문고리를 잡던 그가 갑자기 멈춰 섰습니다. 그러더니 뒤를 돌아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눈에는 아쉬움과 미련, 그리고 묘한 열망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미선 씨, 우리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으로 작별 인사만 제대로 하면 안 될까요? 6개월의 시간을 이렇게 차갑게 끝내기엔 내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그의 제안은 위험했습니다. 머리로는 거절해야 한다고, 이건 범수 씨에 대한 배신이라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6개월간 미운정 고운정 다든 그의 슬픈 얼굴을 보니 차마 매몰차게 뿌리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망설임 끝에 그의 품을 허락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그의 익숙한 체온과 손길이 닿는 순간 제 머릿속을 채운 건 민철 씨가 아니라 범수 씨의 얼굴이었습니다. 민철 씨의 키스는 능숙하고 매끄러웠지만 범수 씨가 주었던 그 서툴고도 절절한 떨림이 없었습니다. 몸은 이곳에 있었지만 제 영혼은 이미 범수 씨의 구릿빛 팔뚝 안에 머물고 있었죠. 그 짧고도 긴 시간이 흐른 뒤 민철 씨는 아무 말 없이 옷을 챙겨 입었습니다.
이제 됐어요. 확인했습니다. 미선 씨 마음속엔 이제 내가 한 뼘도 남아있지 않다는 거려. 행복하세요. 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민철 씨가 떠나갔습니다. 저는 혼자 남겨진 방 안에서 샤워기 물을 세게 틀고 울었습니다. 민철 씨에 대한 미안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순간에도 범수 씨가 보고 싶어 미칠 것 같은 제 마음이 너무나 선명해서 그 지독한 사랑의 무게에 겁이 났기 때문입니다. 이제 제 인생에 남은 남자는 단 한 명, 범수 씨뿐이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범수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범수 씨. 저예요. 지금 바로 보고 싶어요. 민철 씨와의 마지막 정리를 끝낸 후 저는 범수 씨의 손을 잡고 인생의 새로운 막을 올렸습니다. 58과 60의 나이, 남들은 그 나이에 무슨 결혼이냐, 그냥 친구처럼 지내라 고들했지만 우리는 서로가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법적인 서류보다 중요한 건 서로의 남은 생을 온전히 책임지겠다는 진심이었죠. 우리는 조촐한 약속의 식사를 마치고 꿈에 그리던 제주도로 신혼여행을 떠났습니다. 제주도 서귀포의 푸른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호텔방, 범수 씨는 체크인을 하자마자 제가 잠든 사이 몰래 치수를 재서 맞췄다는 다이아 반지를 내밀었습니다. 미선 씨, 아니 여보. 평생 고생만 한 이 거친 손으로 당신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여자로 대접하며 살게요. 그의 진심 어린 고백에 20년 상처가 씻겨 내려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 감동이 채 가시기도 전 저는 범수 씨의 또 다른 면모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사건은 첫날 밤에 터졌습니다. 파도 소리가 창문 너머로 들려오고 은은한 조명 아래서 우리는 부부로서의 첫 밤을 맞이했습니다. 범수 씨의 눈빛은 신혼여행지에 도착한 순간부터 심상치 않았죠. 목수 일을 하며 평생 다져진 그의 체력은 제가 상상하던 60살 노신사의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보, 오늘 벌써 세 번째예요. 나 이제 정말 졸려요. 자정이 넘은 시간, 제가 지쳐 잠들려 하자 범수 씨가 다시 저를 끌어안으며 낮게 속삭였습니다. 미안해요, 미선 씨. 근데 당신이 옆에 있는 게 꿈만 같아서. 당신 살결이 닿으면 도저히 잠이 안 와요. 그는 마치 20년의 세월을 하루 만에 보상받으려는 사람처럼 열정적이었습니다. 새벽 2시, 4시. 시계바늘이 돌아갈 때마다 저는 그의 지치지 않는 에너지에 혀를 내둘렀습니다. 60살 남자의 체력이 이토록 대단할 수 있을까요?
평생 무거운 목재를 들고 망치질을 하던 근육은 헛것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해가 뜨기 직전까지 이어진 그의 사랑 공세에 저는 땀으로 범벅이 된 채 베개를 움켜쥐고 말았습니다. 여보, 제발. 5번째예요. 나 이러다 제주도 구경은커녕 호텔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겠어요. 제 호소에 범수 씨는 그제야 미안한 듯 저를 품에 꼭 안아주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거울 속의 제 모습은 초췌했지만 눈빛만은 그 어느 때보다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20년 동안 죽어있던 여자의 본능이 이 뜨거운 남자 덕분에 완전히 되살아난 기분이었죠. 우리는 남은 신혼여행 기간 내내 손을 꼭 잡고 제주도 해변을 걸었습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보며 참 보기 좋은 중년 부부라고 덕담을 건넸지만 그들은 알까요? 이 점잖은 60살 목수 남편이 밤마다 얼마나 뜨거운 야수로 변하는지 말입니다. 사랑에는 유통기한이 없다는 말, 저는 이제 믿습니다. 58배 찾은 제 진짜 사랑은 20대의 설렘보다 훨씬 더 깊고 30대의 열정보다 훨씬 더 뜨겁습니다. 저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합니다. 여러분, 나이 때문에 사랑을 포기하지 마세요. 진심으로 누군가를 원한다면 운명은 반드시 범수 씨 같은 뜨거운 선물을 당신에게 보내줄 테니까요. 유튜브 마무리 멘트. 오늘 준비한 박미선님의 뜨거운 사랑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58배 찾은 제2의 전성기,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놀라운 사랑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